성경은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던 사람들, 죽었던 존재라 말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존재는 세상 풍조를 따라 살고 불순종하는 영을 따르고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사는 본질상 진노의 자식이라 합니다. 그렇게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멀어지게 합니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들, 욕심에 사로잡혀 자기밖에 몰라 하나님과 거리가 생겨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하나님이 사랑으로 은혜로 살리셨다. 이게 복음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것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오늘의 나 된 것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 그게 마땅한 일입니다. 예수님은 이웃이 필요한 사람에게 이웃되어 주어라 하셨습니다. 그가 내 이웃이 될 자격이 있는지 따지는 것, 이게 우리 몫이 아닙니다. 우리 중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받을 자격이 있어서 구원받은 사람 없습니다. 잘못을 지적하고 비난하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것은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그 사랑을 실천하는 일에서 시작됩니다. 이웃이 필요한 이들에게 이웃되어 주고자 두 팔 벌려 세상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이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